인적용역 소득자의 환급금을 찾아드립니다. 국세청에서 배달라이더, 학원 강사 등 인적용역 소득자분들의 종합소득세 환급금을 찾아드립니다. 수수료 없이, 세무서 방문 없이 간단히 환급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종합소득세 기한 후 환급신고 어떻게 할까요? 그럼 지금부터 방문 없이 모바일 앱 손택스를 통한 환급 신고 요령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휴대폰의 손택스 앱을 이용하여 간편하게 환급 신고를 해볼까요? 만약 손택스 앱이 없다면 설치해 주시고요. 먼저 손택스 앱 실행 후 본인 인증 로그인을 해주세요. 그 다음 자주 찾는 메뉴에서 종합소득세 기한 후 신고를 선택하고 종합소득세 환급금 조회를 클릭합니다. 모바일 안내문을 받으신 분은 모바일 신고 바로가기 버튼 선택, 서면 안내문을 받으신 분들은 스마트폰으로 QR코드를 인식하시면 간편하게 신고 화면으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종합소득세 환급금 조회 화면에서 귀속 연도별 환급 예상세액을 확인할 수 있으며 여러 귀속연도에서 환급 금액이 발생한 경우에도 한 번에 신고하실 수 있습니다. 환급 예상세액이 나타나지 않는 경우에는 환급 신고 대상은 아닙니다. 자, 이제 기한 후 환급 신고 안내 내역을 확인하시고 왼쪽에 일괄 신고 대상 선택에서 제출할 신고서를 체크한 후 휴대전화 번호와 환급 계좌번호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신고서 제출 동의, 지자체 정보 제공 여부 선택 후 일괄 신고 버튼을 누르면 신고 끝! 어떠셨나요? 환급 신고 무척 쉽죠? 여기서 하나 더! 기한 후 환급 신고 안내 내역에서 건별 신고하기에 신고화면 이동 버튼을 클릭하면 신고서 작성 화면에서 소득금액과 공제 등 각 항목에 대한 세부 내역을 확인하고 신고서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 종합소득세 환급 신고를 하시면 개인지방소득세는 별도 신고 없이도 환급해드리니 걱정 마시고요. 아울러 환급 대상인 경우 신고한 날로부터 2개월 이내에 신청하신 계좌로 환급금을 지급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손택스 앱을 이용한 인적용역 소득자의 종합소득세 기한 후 환급 신고 요령을 알아봤는데요. 수수료 부담 없이, 세무서 방문 없이 손택스 앱으로 간편하게 환급 신청하세요. 감사합니다.